채집 갑니다. 혹시 조난당할 수도 있으니까 키커를 제가 챙겨놨다가 조난당했을 때 먹으려고 합니다. 그럼 채집 go go. 채집지 초입부입니다. 초입부.
민달, 민달, 민달.
와, 이거 민달팽이 아니야 이거.
바크다, 바크, 바크.
오, 칩치고 좀 블럭인데 거의. 민달팽이. 민달팽이. 아, 저런데도 살충기 써져 있죠? 저런 불빛에도 벌레들이 날아가요. 근데 문제는 죽어 있겠죠? 저 붙어 있으면. 전에도 여기 벽에서 넓적 사슴벌레 한 7cm짜리 잡은 적이 있어요. 꼼꼼하게 봐야 됩니다. desperado 군이 아주 꼼꼼하게 잘 보고 있어요 지금. 이런 배수로? 배수로 같은 데도 꼼꼼하게 잘 봐야 돼요. 왜냐하면 사슴벌레들이 날라왔다가, 저기 있네요. 바퀴벌레 아니지? 응. 오, 넓적이 같다. 오케이. 오늘 첫 번째 곤충 넓적 사슴벌레.
그러게, 떨어졌네. 날개 긴 개체가 많네. 개수가 많네.
넓은 개체. 이런 데 막 떨어져서 갇혀있기 때문에 이런 애들도 잡아야 돼요. Tricolor? 뭐야, 뭐야, 세 마리야? 네 마리. 안녕.
다 먹었네.
또 배수로를 잘 봐야 돼요.
야, 볼파이터.
응? 오, 볼파이톤. 와, 볼파이톤.
볼파이터.
오우, 씨. 터치, 터치. 오, 개불, 개불. 육상 개불. 오, 나이스. 또 한 마리.
빨리 뚜껑만 보는데.
오, 줍줍.
얘는 턱이 나갔고,
볼파이톤 또 있다.
얘도 다리 좀 나갔다. 얘도 도충이네. 이야.
이게 또, 머리에 진흙 봐. 머드팩, 머드팩.
가볼까요?
와, 힘 엄청 세네? 볼파이톤이요. 오, 오, 더 큰데?
우와, 진짜 크다.
와, 이거 엄청 크다.
버미즈 그거 아니에요? 버미즈.
이야, 씨. 진해요. 진해 어디 있어요? 오, 왕진해. 와, 잡아요?
잡자. 이건 느낌 좋다. 얘는 안 물겠다. 어.
통, 통.
통발.
내가 꺼낼게.
근데 푸니까 좀 작은데.
괜찮아, 괜찮아. 어이구.
작겠나?
그럼 잡을 수 있지. 괜찮아.
형님, 후하신.
딱 덮어, 딱 덮어. 오케이.
오케이.
자, 이제 이걸 어떻게 하냐?
일단 초점.
자, 까디비고 뚜껑을 덮어라.
예, 뚜껑 거기 있습니다.
어? 뚜껑
위험하니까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그 다음에 벽타기를 딱 시전한 다음,
독, 와, 독 봐라.
아, 육상 플라나리아
육구.
터치하면은 쪼글쪼글쪼글. 와, 엄청 길다. 실제로 보니까 얘들도 엄청 커집니다. 지금 이게 다 큰 게 아니에요. 훨씬 두꺼워져요 지금. 자, 여기까지는 일반적인 저희 초입 채집지였고, 이제 여기서 좀만 더 들어가면은 본 채집지가 나옵니다. 이제부터 시작이에요. 저기 끝에서 입구입니다. 이제 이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. 엄청 크네.
오, 찾았다.
응? 이거예요? 아닌가? 여기 있네.
오, 야, 완전 신생충인데 이거?
오. 와, 아까 올 땐 몰랐는데? 그새 또 날라왔나봐요.
야, 여기 또 있는 것 같은데?
어? 또 있어요?
아, 아니다, 아니다.
아. 줍줍. 아, 얘도 좀 진흙이 많이 묶여있는데 어쨌든 신생이네. 아주 건강한 개체입니다. 여기는 산 중턱에 있는 연못입니다. 지금 여기 연못인데 이 연못도 자세히 보시면 사슴벌레들이 가끔 막 빠져있는 경우가 있어요. 오, 여기도 와, 장구애비 있네. 장구애비가 아직 좀, 오, 아, 먹이 먹고 있다. 먹고 있을 때는 건들면 안 돼. 최소한의 돌이야 이건. 자, 지금 장구애비가 아직 지금 이 정도면 종령인 것 같은데요. 종령. 다 큰 상태는 아니에요. 여기서 한두 번 탈피하면 이제 성충이 될 것 같고요. 지금 먹이를 사냥해서 지금 빨아먹고 있습니다. 물고기 보인다. 이 밤에는 물고기들이 이렇게 가만히 잠을 자고 있어요. 이때가 잡기가 되게 쉬워요.
어, 게아제비도 있다.
게아제비도 있어? 오. 아, 게아제비. 꼬리 끝으로 이렇게 숨을 쉬죠? 꼬리가 아니구나. 저기 숨구멍이 저 끝에 있어요. 몸통 끝에. 자, 게아제비. 이 정도면 성충이네. 다 컸네. 자, 이쪽에 있는 친구는 자, 우리나라에 있는 갑충 중에서 거의 끝판왕이죠. 예. 약해 보일지 몰라도 만져보시면 돌보다 더 단단해요. 예, 좀 돌은 좀 오바고요. 힘이 엄청 세고 단단합니다. 얘는 표본침으로 뚫으려고 해도 표본침이 휠 정도로 단단해요. 채집하다 보면은 꼭 먼저 날라오거나 꼭 먼저 기어오는 친구들이 이 친구들이에요. 여름이 왔다 싶으면 이 친구들이 먼저 찾아옵니다.
수컷 찾았는데 지금 죽어 있어요. 엄청 오래된 건 아닌 것 같은데 몸통이 이렇게 뻥 뚫렸잖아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면 뻥 뚫렸죠. 아마 이건 새들이 이런 것 같아요. 새들은 주로 여기만 집중 공략합니다. 자, 이 나무에 또 뭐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버들하늘소입니다. 버들하늘소. 자, 보이시죠? 크기가 영상상으로는 커 보이죠? 아니에요. 작아요. 이만해요. 크기가 무척 작죠? 근데 얘도 크면 또 크는 개체가 있어요. 한 이만큼까지 커지는 개체가 있습니다. 일단 이 개체는 자연의 품으로 그냥 냅두도록 할게요. 자, 그리고 여기 밑에도 있네요. 이 종류는 체형을 봤을 때 거저리 종류가 많네요. 거저리 종류. 보자.
죽음의 갈림길에 서 있는데?
죽음의 갈림길. 오, 버드. 와, 아까 말씀드렸죠. 커다란 버들 하늘소도 간혹 있다고. 저 친구가 그 대형이네요. 잡았다. 잡았어요, 잡았어요. 와, 잡았습니다. 와, 버들 하늘소 대형. 와, 이거 동생이 참 좋아하겠는데요, 이거. 이 정도면 대형이에요. 뭐 어떻게 보면 초대형이고요. 버들 하늘소 중에서. 오, 이런 하늘소들 물리면 엄청나게 아파요. 조심하셔야 돼요. 턱끝이 얘가 좀 나갔네요. B급이긴 한데 일단은 챙겨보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저기서 계속 나던 소리의 주인공 개구리 종류인 것 같은데, 자, 보자. 연못. 응? 와, 올챙이 봐.
올챙이 있다, 올챙이.
엄청 많네. 가까이서 볼까?
이거 생명이 약간 좀 많아서 살 것 같아.
와, 무당개구리가 교미를 하고 있고요. 자, 그리고 많은 분들이 벌써 얘기를 많이 했던 건데요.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. 이 무당개구리 같은 경우에는 해외로 예전에 퍼져나간 적이 있어요. 그때 얘들이 해외로 나갔을 때만 해도 얘들은 뭐 병이 없다, 괜찮다, 키울 수 있다 이렇게 얘기가 많았는데 얘들로 인해서 항아리병이 퍼져나갔어요. 그때 얘네들에 있는 그 병이 쫙 퍼져나가면서 그 해외에 있는 개구리 종류들, 양서류 종류들이 한 200여 종이 멸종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엄청나게 위험한 친구들이죠. 우리나라에 있는데 나머지 개구리들은 멀쩡하잖아요. 그거는 우리나라 개구리들이 면역을 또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. 커다란 애들도 있고요. 어? 자, 여기도 어떻게 보면 메인 중 하나인 코스입니다.